나의 아저씨는 이렇게 말해. 여기서 일했던 삼 개월이 이십일 년 제 인생에서 가장 따뜻했습니다. 우리는 종종 누군가의 인정과 존중을 통해 스스로를 사랑하게 됩니다. 그 순간은 삶을 바꾸는 작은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. 제가 누군가를 좋아하는 게 지탄의 대상이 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전 오늘 잘린다고 해도 처음으로 사람 대접 받아봤고 어쩌면 내가 괜찮은 사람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게 해준 이 회사에 박동훈 부장님께 감사할 겁니다. 여기서 일했던 삼 개월이 이십일 년 제 인생에서 가장 따뜻했습니다. 오늘 하루 당신은 누구에게 감사를 느꼈나요? 나의 아저씨는 이렇게 말해. 누군가의 인정과 존중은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. 우리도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. 나는 오늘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감사했나요?